항상 제일 설레는 곳. 체인지. 커피. 아침이라 그런가? 확실히 지난번에 보라카이 갈 때보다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슬슬 해외여행이 활성화가 되고 있군. 저쪽에 있는 북스 앤 트래블 서점에서 후쿠오카에서 쓸 교통 패스를 수령했어요. 네이버로 미리 주문했고, 그다음에 신한은행에서 7만엔 환전한 거 받았어요. 한 가지 개꿀인 사실은 어제 동전 지갑을 집에서 찾다가 동전 지갑 안에 만엔이 들어있는 걸 발견. 항상 제일 설레는 곳. 저는 QR을 미리 준비해서 같아요. 그래도 같아요. 호텔에다가 짐을 먼저 맡기고 언니가 식당 줄 서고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짐 맡기고 식당으로 갈게요.
샀어요. <laughs> 내가 1시간 웨이팅하고.
함박 스테이크랑 스테이크.
오, 소리. 오, 아, 금방 있네. 산 거 아니야? <laughs> 맛있다. 엄청 짭짤하네, 근데. 맛이 다른가? 똑같, 어, 다른가? 뭔가 좀. 둥둥둥. 이렇게 약간 육즙을 가둬서. 음. 맛있어? 완전 기름져. 언니가 제일 좋아할 맛. 맛이 다른가?
언니가 좋아할 맛이지. 언니 자지 푸딩 먹어봤어? 자지 푸딩. 뭐? 자지 푸딩.
무슨 말이야 그게?
자지
푸딩.
이름이 자지 푸딩이야.
지금 여기 공공장소에서 왜 그런 말을 해? 저희는 지금 원래 예정에 있던 신사 두 군데를 패스하고 <laughs> 쇼핑하러 갈 거예요.
メンバーお持ちですか？カメラ読み込みでこれすべて10%オフになるので、よかったらお願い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난 일본어 H&M도 있다.
OK ですね。
대단하다. 지금 우리 옷 5개 13만 원.
10만 원? 오.
옷 산 걸로 갈아입었어요. 이것도 예쁘다.
응.
아, 모자 하나 살까? 예뻐.
사!
예뻐? 그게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아니, 이거 아픈 사람. 이마를 좀 가려야 돼서 그런가?
꼴등이 같은데? 앞머리가 없어서. 기대된다, 기대돼.
좀 작은 걸로.
아니야, 얘는 푹 쓰는 것 같아.
이거 사람이 아니야.
여기가 바로 분수쇼 하는 곳. 커피.
주문 잘했나요?
네.
네.
아, 크림 쉐이크고 얘는 크림이네.
이거 그렇게 얘기해. 맛있어. 커피 젤리? 와, 이것만 먹어봐. 젤리만. 젤리만 먹어 쓰지? 어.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지? 맛있는데? 난 바닐라보다 이거 좋아. 나 아이스크림 두 스쿱이야? 응.
이게 바로 그린패스라는 건데요.
오늘은
짜잔. 짜잔. 이러면 하루 동안 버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일본에서는 뒷문으로 들어와서 이걸 뽑아요. 그 다음에 여기 번호가 희미하게 3번이라고 적혀있는데 저기 앞에 보면 전광판에 아, 이게 밖에 아니고요. <laughs> 저기 앞에 보면 전광판에 번호가 나와요. 하차할 때 앞문으로 나가서 기사님한테 이거 보여주고 이것도 같이 보여주면 끝.